먼저 34절에서 36절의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세상에 화평을 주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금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금은 분쟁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 가정 안에서도 부모와 자녀 사이에 불화가 일어나고 집안 식구가 원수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마치 평강의 왕, 화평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과 모순이 되고 불일치하는 말씀처럼 보입니다. 예수님이 금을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말씀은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과 불일치가 되고 모순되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특정한 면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역설적인 화법을 사용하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으로 오신 사건입니다. 빛과 어둠은 공존할 수가 없고 또 진리와 비진리는 절대 타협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세상 나라와 충돌이 불가피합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순간 이전의 가치관과 또 신념, 행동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기 중심적인 삶과 행동에서 그리스도 중심 또 말씀 중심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런 가족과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어 사는 사람이 함께 만나게 되면 반드시 갈등과 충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에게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 또 신앙적인 가치관 때문에 가족 공동체 안에서 또 혹은 직장 안에서 갈등과 불화를 겪은 적이 있습니까? 만약 이런 신앙적 갈등이 없다면 나의 주인은 정말 그리스도인지 여전히 나는 세상적인 가치관에 종속되어 있지는 않은지 점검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적인 갈등과 충돌이 없다는 말은 내가 이미 세상의 가치관과 동화가 되어 있고 타협이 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37절에서 39절 말씀에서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의 제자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보다 더 우선하여 예수님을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심지어 사랑의 대상이 가족일지라도 이 가족들보다 예수님 사랑이 먼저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이 가족 사랑을 전면 부정하거나 가족을 소홀히 여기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어떤 것보다 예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이 말씀은 예수님을 나의 차선이나 여분으로서가 아닌 최고의 사랑의 대상, 우선적인 사랑의 대상이 되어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고대 로마 시대에 십자가를 지고 가는 죄수는 이 십자가가 너무 무겁고 또 고통스럽고 또 불명예스럽고 수치스러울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십자가가 무겁다고 또 치욕적이라고 이 죄수가 십자가를 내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죽을 때까지 지고 가야 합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또 예수님의 제자가 지고 가야 하는 십자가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게 됨으로 인해 겪게 되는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어려움과 불합리, 또 억울함, 희생, 또 심지어는 죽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면 당장 가까운 친구들과 또 가족들과 자신의 공동체로부터 박해와 비난과 고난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십자가가 있다 해도 이런 십자가를 거부하거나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생명을 희생하는 것은 생명을 잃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생명을 더 얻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이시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위해 잃고 희생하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상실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더 얻고 또 생명을 더 얻고 하늘의 상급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40절에서 42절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주어진 특권에 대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 어떤 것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고 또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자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마치 예수님의 대리자의 자격, 특사와 같은 자격을 부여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지역에 특사를 보내게 될 경우 그 특사를 영접하면 그 특사를 보낸 사람을 영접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만약 특사를 보내었는데도 그 특사를 제대로 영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바로 특사를 보낸 자를 영접하지 않는 것이 됩니다. 이런 맥락에서 만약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를 영접한다면 그것은 곧 제자를 보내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으로 여겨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사렙다 과부가 엘리야를 자기 집으로 영접함으로 인해 그 집이 복을 받게 됨을 볼 수 있습니다. 흉년에도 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고 죽은 아이도 살아나게 됩니다. 이와 같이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제자를 영접하는 것은 사실은 그들을 보내신 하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시는 영광스러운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의 특권은 정말 대단합니다. 예수님 제자 영접과 대우를 주님 자신을 대우한 것처럼 여겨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다른 방법이 아니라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로 가늠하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목마른 어린아이 한 명에게 또 세상에서 하찮게 여기는 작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하고 섬기는 것을 마치 그 냉수 한 그릇 마시는 대상이 주님 자신인 것처럼 그 섬김을 주목하실 뿐만 아니라 상을 잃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바로 우리 주변에 있는 작은 소자 한 사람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고 돌아보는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복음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불화와 충돌이 일어난다고 해도 세상적인 가치관과 타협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가족과 우리 자신보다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가 있다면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라갈 수 있어야겠습니다. 예수님 제자에게 예수님 대리자의 특권이 주어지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기쁨으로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어야겠습니다.